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50장, 찬송가 350장 우리들의 싸울 것은 열기 아니요. 찬송가 350장 함께 힘차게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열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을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6편 149편 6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49편 6절에서 9절의 말씀 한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9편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그들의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아멘. 우리가 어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어느 누구도 그 땅을 침범하거나 무너뜨릴 수 없는 완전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진다라는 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가득 차게 되는 것을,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정복이나 다스리라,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전투적인 단어입니다. 정복하고 다스리고 하는, 아담과 하와를 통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결국 세상은 이 죄로 물들고 말았지요. 하나님은 이 인류를, 죄로 물들어버린 이 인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구원의 방주를 만들게 하셨고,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씨앗을 그렇게 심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정복하고 다스리는, 싸우는 그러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상과 맞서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요 예배 때 여호수아서를 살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를 살피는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그러한 과정들을 살피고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죄악의 어떠한 씨라도, 씨 하나라도 남겨놓지 않기 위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전멸하라는 것입니다. 전멸하라. 그러니까 모든 가나안 땅에 있는 생명이 있는 것이라면 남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악된 것들을 남기지 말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역시 끊임없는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니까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라고 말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 조금은 어떻게 좀 살벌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입으로는 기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한 손에는 날카로운 칼을 들고 있는 모습. 이 모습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과 또한 죄악된 세상과 싸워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이 구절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느헤미야서에 잘 나타납니다. 느헤미야서에. 느헤미야는 그 이스라엘이 다른 이방 나라들의 침공을 받아서 예루살렘 성벽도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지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았고, 또한 성벽, 느헤미야서는 이제 성벽과 관련이 있으니까 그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데 앞장섰던 인물이 느헤미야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다 불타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시작하는데, 성벽을 재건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소식을 들은 원수들이 다시 들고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저거 재건하면 안 되기 때문이지요. 느헤미야 4장 1절 말씀에 보니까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방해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7절 8절에 가보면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그러니까 몇몇이 아닙니다. 주변에 있는 많은 세력들이 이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금 메꾸어지고 재건되어져 간다라는 소리를 듣자마자 모여들어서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못하게 하는 것이죠. 다시 그 무너진 상태로 바꾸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느헤미야가 이를 이제 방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칼과 창과 활을 들게 합니다. 그래서 17절 말씀에 보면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한 손으로 일을 하고 한 손에는 병기를 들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 손으로 막 일을 하고 한 손에 병기를 잡았다. 양손으로 일을 해도 힘겨울 일인데 한 손으로 어떻게 일을 하라는 소리입니까? 한 손으로 병기를 잡고 어떻게 싸울 수가 있을까요? 이것은 그리스도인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과 그 나라를 파괴하려는 어둠의 권세와 맞서 싸워야 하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이 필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두 가지의 모습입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이 그 성벽을 재건하는 일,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벽을 세워가는 일, 이 일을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 일에 투신하는 것이죠. 한순간도 긴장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어디서 어떤 공격이 시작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방법을 생각합니다. 나팔을 중간중간 이제 성벽이 이렇게 둥그렇게, 뭐 둥글지 네모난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어져 있지 않겠어요? 중간중간에다가 나팔수들을 세웁니다. 그래서 누군가 공격해 오면 나팔을 불어라. 그럼 그쪽으로 다 몰려 들어가서 방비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긴장 속에서 성벽은 재건되기 시작하고 결국 이 성벽 재건 공사는 단 52일 만에 완성이 됩니다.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52일 만에 그 넓은 예루살렘 성벽이 다 완공이 되어 버린 것입니다. 느헤미야 6장 16절에 보니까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성벽이 완공되었다라는 말을 들은 대적들이 오히려 이제는 두려워합니다. 낙심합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인 것이죠. 느헤미야는 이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분명 밤낮 어렵고 힘겨운 상황에서 힘을 모아 성벽을 재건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하나님께서 돌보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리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단의 모든 권세, 죄를 가지고 사람들을 속박하고 이 죄 가운데로 끌어당기는 이러한 모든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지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또한 사망의 문제까지도 부활하심으로 해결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의 싸움 역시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으므로 우리의 싸움 역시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나 승리해야 하는 삶을 위해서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한 손으로 일을 하고 한 손으로 무장하고 있는 이 모습처럼 우리는 믿음 안에서 주님과 함께하며 우리의 하나님의 나라 세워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사명. 이 사명이라는 것은 목숨을 바쳐서 감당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그 일에 모든 인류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세우는 일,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씨앗을 심는 일, 바로 그 모든 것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마음 가운데 믿음의 씨앗을 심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씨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싹 틔워가야 합니다. 만들어가야 하고, 그 나라는 그 누구도 침범하거나 무너뜨릴 수 없는 오직 믿음 안에 세워지는 나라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호시탐탐 노립니다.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 어둠의 권세 잡은 자와의 계속되어지는 싸움, 우리의 믿음, 우리 안에 만들어져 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세상 여러 가지 문제들을 동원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를 시험하기도 하고 이러한 영적인 싸움이 계속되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정말 밤낮을 깨어서 긴장을 늦추지 않고 그렇게 준비하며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적당하게 그냥 마음 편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어느 순간 우리 앞에 적들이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파수꾼이 성을 지킬 때에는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아야 합니다. 그저 잠들어 있으면 적들이 눈앞에 와도 알 수 없고 결국 무너지고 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할 일꾼이면서 그 나라를 방비해야 하고 그 나라를 튼튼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무엇보다도 이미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기에 우리가 믿음 안에 서면 우리 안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는 든든하게 더욱 강건하게 세워져 갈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결국 52일 만에 완성된 성벽이 재건되어진 그러한 모습처럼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삶, 오늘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어떠한 적들이 우리를 침범해 온다 할지라도 결국 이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고 결박하고 그 가운데서 승리의 찬송 할렐루야가 터져 나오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믿음 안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냥 그럭저럭 알아서 살면 그것이 다가 아닌 것이죠. 혹 무너진 부분들이 있다라면 우리는 다시금 세워야 합니다. 우리 안에 신앙에 무너진 부분들을 다시금 메꿔야 합니다. 긴장을 늦추지 않고 그렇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땅 가운데 무너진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금 재건하고 세우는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온통 세상은 죄악에 물들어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그러한 삶의 자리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 심어놓은 이 믿음의 씨앗을 시작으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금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더 나아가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이 나라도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느헤미야가 하나님 무너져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긴장을 늦추지 않고 한 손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고 한 손으로는 그것을 방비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 연약하고 무너진 부분들이 있다라면 다시금 보수하고 다시금 재건하게 하여 주셔서 어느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이 다스리는 우리의 심령들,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분명히 택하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서서히 서서히 세상에 굴복하고 죄악에 물들어 간다라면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해서 파괴되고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시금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은 나라 전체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심령을 바꾸는 일이고 우리의 가정을 바꾸는 일이고 우리의 교회를 바꾸는 일에서부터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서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든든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면서 한국 교회가 변화되어질 때 이 나라 역시 든든한 하나님이 세워가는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나라를 꿈꾸면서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무너져가는 것들을 하나님 보수하여 주옵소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세우셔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하시고 또 그 나라를 세워가는 일을 위해 하나님 우리를 사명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